안녕. 안녕.
최애 브랜드 ambassador 발탁, 롤모델 선배와 콜라보 무대. 최애 브랜드 ambassador 발탁 하도록 하겠습니다. 롤모델 선배랑 쓰면은 많이 긴장할 것 같아요.
그럼 저쪽이 더 높은 거 아니야? 두근두근이?
어, 그러네?
저는 무조건 이쪽입니다. 왜냐하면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이기 때문이죠.
저는 최애 브랜드 ambassador 발탁입니다. 연락주세요.
<laughs> 뭔지 말해야 연락을 드려요.
콜라보 무대를 하는 게 뭔가 좀 더 두근거릴 것 같습니다. 뭔가 무대하면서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.
그 마음속에 그분과 무대를 상상했습니다.
오. 누군지 말 안 해줘. 아, 둘 다 너무 좋은데 두근거릴 것 같은 거니까 저는
M 카운트다운 3주 연속 1위, 마마 신인상 수상. 마마 신인상 수상. 왜냐하면 뭔가 좀 꿈의 무대가 마마이기 때문에.
올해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 신인상 수상했습니다.
M 카운트다운 3주 연속 1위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1위 하시는 선배님들 보니까 저도 정말 하고 싶어져가지고.
3주 연속 1위다?
<laughs> 저는 마마 신인상을 선택하겠습니다. 마마 무대가 정말 소원이었거든요.
제발.
<laughs> 마마부터 떨려요 지금.
처음 하는 스케줄이 잡혔다. 대학교 축제, 핫한 페스티벌. 대학교 축제. 많은 학생분들 앞에서 무대를 하는 게 꼭 해보고 싶습니다.
대학교의 열정을 느껴보고 싶습니다.
저는 핫한 페스티벌. 왜냐하면 저는 핫하기 때문이죠.
대학교 축제가 정말 제 꿈이기 때문에 대학교 축제로 가겠습니다.
저 대학교 로망이 있기 때문에 대학교 축제를 가보겠습니다.
What's up 대학 축제.
대학생분들도 또래기 때문에 같이 재밌게 놀아봅시다.
팬들과 함께 쇼핑하기, 맛있는 밥 먹기. 그 맛있는 밥 먹는 게 너무 떨릴 것 같아요. 대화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
쇼핑하고 싶습니다.
저는 패셔니스타기 때문에.
마주보고 밥 먹고 싶기 때문에 맛있는 밥 먹기.
저도 밥 먹기입니다. 저는 좋아하는 사람과 밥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
저도 밥 먹기 하겠습니다.
삼겹살 10인분 추가요.